안녕하세요, 꾹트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난 방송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을 해주시고, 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많은 응원의 댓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드리고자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더 심해지는 것 같은데, 자, 빨리 이 국면이 좀 진정이 되어서 모두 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저도 편하게 여러분들과 같이 바다에서 다시 만나뵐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는 내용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으니까, 자, 저와 함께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Let's go! 여러분, 자, 수영 하실 줄 아시는 분도 있고 못 하시는 분도 있겠는데, 수영을 하게 되면 손 젓기도 중요하지만 마찬가지로 발차기, 어? 발차기도 중요합니다. 추진력을 만들어주는 발차기. 그런데 자, 우리 발이 어, 좀만 더 컸으면 더 큰 추진력을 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자, 마이클 펠프스라고 유명한 수영선수 있죠. 자, 그 수영선수의 발 사이즈는 무려 삼백오십 밀리미터나 된다고 하는데, 하, 저도 그런 큰 발이 있으면, 아, 스쿠버 할 때 오늘 이야기할 핀이 필요 없을 듯한데, 자, 그럼 오늘 그 스쿠버 다이빙 하는데 꼭 필요한 장비인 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핀은, 자, 우리나라 말로 마치 오리의 물갈퀴처럼 크다고 해서 오리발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의 발은 우리가, 어, 물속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추진력이 생각보다 발의 크기로 인해서 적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어, 인공적으로, 자, 발을 더 키울 수 있는, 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핀이라는 걸 사용해서 물속에서 추진력을 더 키워줍니다. 특히 스쿠버 다이빙 장비 같이, 어, 많은 장비들을 착용했을 경우, 자, 유체역학적으로 저항력, 물속의 저항력이 커지기 때문에 핀이라는 장비를 사용하여야만 합니다.
핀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의 구성 요소는 먼저 핀에 물이 직접 닿아서 추진력을 만들어내는 블레이드, 판이라고 하는 블레이드가 있고, 그 다음 발집이라고 해서 자, 우리 발을 끼워서 고정시키는 발 신발과 같은 역할을 하는 발집, 포켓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다음에 핀에 고정장치가 있는데 보시면은 버클, 버클, 고정 버클을 위해서 탈착을 쉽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 이 버클을 이용해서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자, 핀 발집 안쪽으로 물 빼는 구멍이 있습니다. 핀의 종류에는 크게 자, 우리 발을 고정시키는 장치에 따라 신발형과 그리고 자, 스트랩을 이용해서 고정시키는 자, 스트랩형 두 가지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재질에 따라 분류도 할 수 있는데, 자, 대부분 두 가지 종류를 주로 쓰는데, 자, 고무 재질로 된 핀과 그 다음에 플라스틱 합성 재질로 되어 있는 핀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신발형 같은 경우에는 그 용도에 따라서 자, 우리가 어, 편하게 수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짧은 블레이드가 짧은 형의 신발형이 있고, 그 다음에 요즘은 자, 프리다이빙 형태의 긴 블레이드를 가지고 있는 신발형 타입도 있습니다. 스트랩형은 자, 블레이드가 통짜로 되어 있는 것과 블레이드가 자, 반으로 갈라진 twin Z형의 타입도 있습니다. 버클의 타입에 따라서 자, 요즘은 자, 조임식 스트랩으로 고정장치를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스프링 스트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스트랩형 핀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핀을 선택하는 요령. 자, 핀을 선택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느냐, 그 다음에 내 체력, 발 힘이 어느 정도 되고 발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 거기에 따라서 핀을 선택해야 되는데, 자, 고려해야 될 사항을 보면, 자, 내가 어느 용도를 사용하느냐. 주로 열대바다나 편안한 지역에서 보트 다이빙 위주로 이루어진다면 어, 신발형의 타입을 가지고 있는 어, 핀을 선택해도 좋을 거로 생각되고, 물론 스트랩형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자, 추운 지역에 가서 어, 다이빙 할 경우에는 신발형 같은 경우에는 내 발의 온도를 보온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자, 스트랩형을 더욱 추천드리게 됩니다. 재질에 따라서도 구분할 수 있는데, 자, 주로 고무형 같은 경우는 자, 부드럽지만 물속에서 주로 가라앉는 음성 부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아울러 플라스틱 재질이 많이 섞여 있는 핀 같은 경우는 자, 다소 단단한 느낌을 갖고 추진력은 강하지만 발에 부담을 많이 주고, 아울러 자, 약간 그 물속에서 뜨는 약간 양성 부력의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요즘은 어, 단독 재질로 되어 있는 핀도 있지만 이 두 가지를 혼용해서 사용하는 핀도 있으니, 자, 여러분들은 핀을 선택하실 때 내 발의 힘이 어느 정도가 가장 적당한지, 그리고 내 부력이 어떤 게 정확히 나한테 더 도움이 되는지 고려해 보시고 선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핀은 어, 관리하실 때, 자, 사용 후에 자, 바닷물에 갔다 와서 어떤 장비와 마찬가지로 민물로 먼저 바닷물을 완벽히 제거하시고, 마찬가지로 자, 직사광선이 아닌 자, 그늘에 말, 충분히 말려서 건조시켜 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울러 핀 발집 안쪽에 자, 물이 고이는 경우가 있는 그런 핀들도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해서 물기를 완벽히 제거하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보관하실 때는 핀 발집, 포켓이라고 하는 이 발집이 자, 가끔 장비에 눌려서 변형을 가져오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핀을 처음에 사시면은 이 발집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 플라스틱 재질이 들어있는데 자, 요런 것들을 끼워서 보관하시면 자, 발집의 변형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 핀에 사용되는 액세서리, 신발형 같은 경우에는 자, 핀 그립이라고 해서 신발형 타입의 자, 발에 신었을 때 벗겨지지 않게 어, 고정시켜주는 자, 핀 그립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버클, 자, 고정장치의 버클, 플라스틱 버클과 그 다음에 이 끈이, 스트랩이 끊어질 경우를 대비해서 자, 스트랩 줄도 어, 여분으로 가지고 다니신다면 멀리 가서 자, 파손이 될 경우에도 당황하지 않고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 스쿠버의 장비인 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핀은 물속에서 우리 발이 다 가지지 못한 어, 수중에서 추진력을 보완해서 자, 물속에서 우리가 잘 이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구성 요소로는 자, 기본적으로 판, 플레이트가 있고 발을 끼는 발집, 그 다음에 고정장치, 어, 버클과 자, 스트랩이 있습니다. 종류에는 크게 자, 신발형과 스트랩형으로 나눠져 있고, 신발형 안에서도 자, 일반 스킨형과 그 다음에 프리다이빙형, 그 다음에 어, 스트랩형에서는 자, 스트랩 조절형과 그 다음에 스프링 스트랩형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재질에 따라서는 자, 고무핀과 플라스틱 핀, 그리고 그걸 혼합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선택하실 때, 선택하실 때는 자, 여러분들이 어, 내가 어디서 사용하느냐, 용도, 그리고 내가 내 발의 힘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 내 발의 힘에 따라서 재질과 자, 모양을 선택해서 사용하셔야 여러분들의 편안하고 안전한 다이빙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어떻게 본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더욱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테니까, 자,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뭐 하시죠? 자, 구독, 자, 좋아요, 자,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자, 그럼 저는 오늘 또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